안녕하세요, DK강삼입니다. 자, 오늘도 핫토이의 신제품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자, 요즘 핫토이에서 이렇게 신제품 소식이 너무 <laughs> 자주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출시하지 않은 엔드게임 피규어들도 많이 남아있는데 신제품 소식이 쏟아진다는 건 참 좋은 점이긴 한데, 이렇게 기존에 남아있는 제품들이 아직 마무리도 되지 않고 밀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한편으로 계속 신제품 소식만 나오는 거는 예약을 걸어놓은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약간 씁쓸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공개된 제품은 2021년 핫토이 서머 쇼케이스용으로다가 토이페어 한정판 3종이 공개가 됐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네온테크 아이언맨 4.0 아이언맨 마크 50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비디오 게임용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사이보그 슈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타워즈 만달로리안에 나오는 아머러, 이렇게 세 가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토이페어 한정판이에요. 예약을 쉽게 받아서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 아닌 행사용으로 출시되는 제품입니다. 자, 이 행사용 제품이 뭐냐면 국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2021년 서울 코미콘이 8월 19일에서 22일까지 코엑스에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요 현장에서만 예약을 하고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런데 요 토이페어 한정판이라고 해서 꼭 그렇게 현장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느냐? 뭐 또 꼭 그건 아니에요. 샵에서 예약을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 코미콘 행사가 없었기 때문에 전부 다 온라인 샵에서 예약을 받았었죠. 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과연 현장에서만 예약을 받을지 온라인 샵에서도 예약을 같이 받을지 그건 이제 두고 봐야 알 일이고요. 일단 오늘 공개된 세 가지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네온테크 아이언맨 4.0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온테크 아이언맨 4.0 벌써 네 번째 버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네온테크 아이언맨은 뭐 오리지널 디자인이에요. 기존에 발매되었던 아이언맨 중에서 한 가지가 선정이 돼서 블랙과 네온이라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형광 색깔 같은 UV에 반응을 하는 색깔입니다. 이런 컬러를 조합을 해가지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 아이언맨 시리즈예요. 벌써 네 번째가 발매가 됐고, 네온테크 1 같은 경우는 아이언맨 마크 4를 베이스로 제작이 됐었고, 2 같은 경우는 아이언맨 마크 6를 베이스로 제작이 됐었고요. 3 같은 경우는 워머신 마크 1의 베이스로 제작이 됐었죠. 그리고 요번에 공개된 네 번째 버전 아이언맨 마크 50을 베이스로 제작이 됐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 네온테크 시리즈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전체 베이스가 블랙이다 보니까 그 아이언맨의 실루엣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UV 빛을 받으면 굉장히 멋지게 반응을 하긴 하지만 그런 형체나 이런 실루엣이 아이언맨이다라는 느낌이 좀 강렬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별로 선호하진 않는데 요번에 4.0 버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색상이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기존 3.0까지에 나왔던 것처럼 단순하게 블랙과 네온 색상 투톤이 아닌 굉장히 중간에 그레이 색상도 좀 많이 쓰인 것 같고, 좀 더 상세한 사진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단순하게 그레이만 섞인 게 아닌 중간중간에 약간 클리어 파츠도 좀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서 전 개인적으로 느낀 건데 이 색상이 단순하게 근본 없는 색상이 아닌 것 같아요. 영화 인피니티 워 보신 분 아시겠지만 토니 스타크가 초반에 추리닝을 입고 있죠. 끈을 쫙 잡아당기면은 나노 슈트 마크 50으로 싹 변신하는 장면 아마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거를 좀 오마주하지 않았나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마크 50의 오리지널 색상보다도 더 멋있게 이 디자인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약간 고민은 됩니다. 잘 나왔어요. 아주 네온테크가 하나도 없는, 제가 봐도 이렇게 매력적이라고 느낄 정도라 그러면은 네온테크 시리즈 수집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반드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스파이더맨 슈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핫토이에서 요즘 스파이더맨 라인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어요. 자, 일단은 굉장히 생소한 디자인이죠. 스파이더맨 하면은 정말 와, 이렇게 여러 가지 슈트가 있는지 저도 몰랐어요. 그 게임을 좀 즐겨봤는데 게임상에서도 정말 많은 슈트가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원작 코믹스에도 보니까 그렇게 많은 슈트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오늘 공개된 이 슈트 같은 경우도 일단 게임상에 등장을 하고 대충 검색을 해봤을 때 이렇게 원작 코믹스에도 좀 등장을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한쪽은 기계팔로 되어 있고 왼쪽 눈 같은 경우도 뭔가 이제 카메라 같은 걸로 장착이 돼 있어서 스파이더맨답진 않지만 상당히 매력 있는, 실물로 진열을 했을 때 포스 있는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하시는 분들 요즘 많죠. 비디오 게임 라인을 많이 출시를 하다 보니까 요즘에 스파이더맨 수집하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공개한 이 스파이더맨 슈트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은 슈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스파이더맨을 쭉 수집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사이보그 슈트 같은 경우는 꼭 예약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소 애매합니다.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우 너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정말 한편으로는 좀 아쉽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스타워즈 만달로리안에 등장하는 아머러입니다. 스타워즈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팬들을 확보를 하고 있죠. 요즘 핫토이는 이 스타워즈 만달로리안 시리즈에 아주 올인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스타워즈를 그닥 좋아하진 않고 그 다음에 스타워즈 만달로리안을 아직 한 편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 아머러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캐릭터니까. 핫토이 사장님께서 스타워즈의 아주 열렬한 팬이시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스타워즈 만달로리안 시리즈를 거침없이 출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타워즈를 주력으로 수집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한편으로 이게 지갑이 굉장히 얇아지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어떻습니까? 이게 수집하는 맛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스타워즈 피규어들이 계속 계속 출시한다는 거는 팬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2021 핫토이 서머 쇼케이스 토이페어 한정판 세 가지 제품 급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제품이 아니에요. 토이페어 한정판 제품이다 보니까 이 예약 방법에 대해서, 구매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다음 달에 저희 한국에서도 개최가 되는 2021년 서울 코미콘에서 직접 예약을 받게 될지 아니면 온라인 샵에서 예약을 받게 될지 아직은 정확하게 저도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요게 정확하게 저희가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온다 그러면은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도 제가 빠르게 구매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토이페어 한정판 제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한정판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시세 등락 좀 약간 예외적일 수 있어요. 인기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많이 풀리는 제품이 아니에요. 요게 인기가 내려갈 거를 생각을 해서 예약을 나중에 할까? 출시를 한 다음에 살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정말 있다 그러면은 반드시 미리 예약하는 방법이 나온다 그러면 예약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깨알 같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GD토이즈 아이언맨 마크 7이 중국 현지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예약하신 분들은 현지에서 출고가 됐을 겁니다. 조만간 받아보실 것 같은데 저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이제 도착을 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GD토이즈 아이언맨 마크 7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급하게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